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금양 주주분들을 위해서 정말 속지 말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금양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뭐 말도 안 되게 내려온 시점에서 왜 속지 말라고 하는지, 그리고 신규 진입은 왜 자제하라고 하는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우선 수급 주체가 개인들이에요. 개인들이 최근 백이십 일 동안 이백육십만 주 이상 순매수하면서 외인들, 기관들의 수급을 받아먹고 있고요. 최근 백이십 일 동안 평균 단가가 한 육만 팔천 원 구간됩니다. 이백칠십만 주 가까이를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떨어지니까 고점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하락이 이제 반등으로 나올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간 개인들이 지금 다 물려 있는 상태예요. 왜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까 먼저 히스토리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천이십이 년이죠. 전동 공구형 원통형 배터리 일칠공 배터리를 개발을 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에 도전장을 냈는데, 이 전동 공구형, 뭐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전동 드릴이라든지 아니면 전동 킥보드, 전동 자동차, 자전거에 참 들어가는 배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가 점유율이 꽤 높았어요. 근데 저는 대놓고 그때 얘기를 했습니다. 뭐 같은 가격이면 삼성 거 살래, 금양 거 살래? 음, 당연히 삼성 거 사겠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직까지도 점유율을 높이고 있고 저가 배터리는 당연히 중국이 먹고 있어요. 그런데도 주가가 뛰었던 건 이천이십이 년 이 구월 초만 하더라도 시총이 한 삼천사백억대에서 미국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이 차분 전지 관련 섹터들이 그때 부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리튬 가격이 그 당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시월 달에 콩고 마노로 광산 개발 엠오유 이 이슈가 터졌을 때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점프가 나왔어요. 그러면 주봉으로 봤을 때 이 당시 한 칠천, 팔천 원에서 구천 원대 가장 큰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한번 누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 초에 이차전지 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비엠, 뭐 엘엔에프 랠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음, 그 당시 삼월 달에 코스피 이백 그리고 유로파 아이알에이 등 이차전지 붐이 좀 일어났었고요. 칠월 달에 이렇게 퀀텀 점프를 합니다. 어마어마한 상승 누른가 싶더니 어, 육만 원대에서 십구만 원까지 수직 상승한 이유가 몽골 광산 지분 취득 영향으로 급등을 했죠. 그리고, 어, 그 당시 고점에서 자사주를 처분을 했습니다. 공장 설비 자금을 조달한다고요. 그리고, 그리고 칠월 달에 또 무슨 이슈가 있었냐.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 엠에스시아이 종목이 또 편입이 됐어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칠월달, 팔월달에 이차전지 대부분 고점을 찍었었죠. 쭉 코스닥이 이렇게 내려올 때 같이 내려오다가 올해 초에 한번 또 반짝 상승이 나왔습니다. 대부분 이차전지 관련 섹터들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을 때 왜 반등이 나왔을까? 간단하죠. 이제 꿈의 이차전지라는 사육구 배터리를 국내 최자, 최초 개발했다. 그런 이슈 때문에 이렇게 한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당시 십사만 원 부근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지금은 반토막 이하로 어, 내려왔어요. 그 부분은 제가 천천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히스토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신다면 어, 이차전지 테마 그리고 리튬 관련 테마가 작년에 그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도 스무 배까지 상승할 수 있었던 거의 뭐 저점 대비해서는 삼십 배죠. 삼십 배 이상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리튬 플러스 이차전지의 기대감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튬 관련 기업들 그 당시 뭐 그 하이드로 리튬이라든지 뭐 지오릭 에너지라든지 뭐 괜찮은 이제 작전주 종목이죠. 웰바이오텍과 이 테라사이언스 종목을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동전주로 올해 정지가 됐는데 작년에 오천 원, 칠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던 종목, 리튬 가격 하락과 뭐 이차전지 chasm 영향 때문에 주가가 쭉 밀리다가 정지가 됐죠. 주가를 그냥 회사 자체가 주가를 리튬으로 일부러 띄웠다고 밖에는 상상이 안 될 정도로 급격한 상승 이후로 하락, 제자리 찾아서 정지가 됐거든요. 그 당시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 잠부웨분가 거기서 이제 리튬을 생산해서 채취해서 어 이제 트럭으로 옮기고 배로 중국 쪽으로 실어 가겠다고 계속 뉴스가 나왔었고요. 테라사이언스는 신안 여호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리튬을 추출하겠다 이런 기사 때문에, 그리고 뭐 티비에서도 뭐 Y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많이 다뤘습니다. <laughs> 실체가 없다. 저는 리튬 관련 종목들이 그때 주가를 띄웠을 때 리튬 가격이 얼마고, 어, 얼마만큼, 어, 채굴량이 매장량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얼마만큼의 매출을 낼 것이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걸로 주가를 띄웠거든요. 상식적으로 리튬이 얼마만큼 매장돼 있고, 어, 그 매장하는 이제 추출하는 비용이 얼마고, 그 다음에 이제 판매하는 가격이 얼마라서 얼마의 매출과 얼마의 영업이익이 낼 거라는 기사를 단 한 줄도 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주가만 띄우고 난 다음에 대부분 정지가 되거나 주가가 제자리를 다 찾아갔죠. 열 배 이상 상승 종목들이 그대로 열 배 상승 전 가격으로 회귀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금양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내년까지 어떤 계획이 있냐? 뭐 홈페이지에서만 나오듯이 이렇게 피티용 이일칠공 개발부터 창립 칠십 주년 맞아서 기장 공장 배터리 양산, 어, 요렇게 탑 파이브에 진입하겠다. 야심찬 포부가 있습니다. 배터리 생산의 수직 기하를 완성하고 독자적인 K value chain을 구축하겠다. 어, 너무 기대에 부푼 단어죠. 이대로만 된다면 주가가 이 상승이 크게 나올 텐데 그 상승을 작년에 저는 이미 선반영 받았다고 보고 있고요. 광산개발 원료확보 소재 생산 배터리 양산이라는 부분에서 최근에 유상증자, 몽종, 몽골 광산 이슈 그리고 불성실 공시 등 악재만 지금 그득하게 다뤄져 있습니다. 그냥 대놓고 말씀드릴게요. 그냥 발포제, 신발 밑창 만드는 회사가 이일칠공 아까 말씀드린 전동 공구용 원통형 배터리 개발하고 주가를 띄웠습니다. 콩고 리튬 광산 개발과 몽골 텅스텐 광산 매입 등 그 당시에 뭐 배터리 관련해서 아저씨들 많이 나와서 어, 월급 많이 주면서 주가를 많이 띄웠죠. 근데 주가가 뛰면서 가장 이득 본 사람이 누구냐? 주주일까요? 물론 그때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판 주주들도 어마어마한 차익 실현을 냈, 냈겠지만 가장 웃고 있는 부분이 바로 최대 주주예요. 최대 주주가 가장 많이 웃게, 웃고 있겠죠. 매출이 없는 적자 상태의 에스엔랩 지분 매수하고 이차전지 기장 공장 만들고 이런 돈이 필요하잖아요. 배터리 쪽 매출이 영 원입니다. 아직 납품 하나 못하고 있어요. 무슨 돈으로? 콩고 광석 매입하고 몽골 광석 매입하고 지식산업센터 세우고 기장공상, 기장공상 어마어마하게 기장공장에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 돈을 어, 대부분 자기 주식 처분으로 마련을 했어요. 자사주 팔고 모자란 돈은 어, 오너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비상장 회사가 보유한 금양 주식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자금을 투입을 한 거예요. 그리고 지난 감사 보고서에 계속기업 존속 불확실성 기재 여부에서 기재가 됐는데 저는 이때라도 올해, 그러니까 올해 삼월 달에도 어, 좀 주식을 팔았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십일월 달에 이제 S, 엠에스시아이 지수 정기 변경의 편출이 지금 유력한 상태입니다. 아직 뭐 확정은 아니지만 유력한 상태예요. 이런 악재들이 많은 시점에서 금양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에 양산이 이루어져서 현금 흐름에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하고 있는데, 류광지 회장이 가장 크게 이득을 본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거예요. 왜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상장 지분 팔아서 금양에 빌려줬잖아요. 음, 거기에 대해서 뭐 이자만 하더라도 뭐 이백억씩 받아먹는다는 <laughs> 뉴스가 얼마 전에 나온 만큼 지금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게 바로 우리 개미 투자자입니다. 저는 금양 주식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누구에게 추천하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다뤄드리는 이유는 이런 유튜브라든지 이런 데 거짓말이 너무 많아요. 뭐 확정이다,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것이다, 한 주도 팔지 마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어, 개미 투자자들, 특히 주린이 분들을 현혹하고 있는데, 물론 뭐 주식을 좀 오래 하셨거나 뭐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금융, 금양의 이제, 어, 그 주식가를 지금 굉장히 싸게 잡고 계신 분들이 아직 여유가 있을 거예요. 블록딜 최근에 이제 유상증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어, 블록딜, 그러니까 이 류광지 회장이 가지고 있는 지분을 이제 블록딜 해서 유상증자에 참여할 거라고 하는데, 증자 후에 이제 주식도 현재 지분보다 한 육 점 오칠 퍼센트 정도 줄어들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지난 주말이죠. 어, 유상증자 일정 다 이 주 정도 늦췄는데, 자금의, 자금 이제 수혈에 문제가 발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지금 유상증자 하는 이유가 이제 공장질성과 이제 그 차입금, 한마디로 빚 갚기 위해서 마련하는 건데, 주주들 돈 뜯어서 자기 배불리는 것 밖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좋게 어떻게 포장을 하려고 해도 답이 없더라고요. 현금 투입도 없고 지분율도 오히려 낮아지는 셈인데, 개미 투자자들 기존의 주주들한테 돈 뜯어가지고 야 우리 공장 짓는데, 아, 그리고 빚 갚는데 돈 좀 보태라. 공장 증설하고 공장이 이제 완료가 되면 누가 이득이겠어요? 물론 뭐 주주들도 이득을 볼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이득은 류광지 회장이다. 이런 뭐 악재 아닌 악재, 악재죠. 이미 나와 있는 부분만큼은 지금 저는 금양의 주가가 한 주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뉴스만 뒤져봐도 나올 수 있는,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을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내피셜이 아니라. 물론 뭐 내피셜 얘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죠. <laughs> 안 좋게 생각하면 더 안 좋은 방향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도 있고, 좋게 생각하면 좋은 방향으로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지금 나와 있는 액면만 봤을 때는 굳이 사야 할 이유가 있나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한 번만 확인을 좀 해볼게요. 누구나 저도 매력적인 가격대는 있었어요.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어, 요때 하락 추세를 좀 벗어난 시점, 요 가격에서는 저도 좀 끌리더라고요. 아, 이제 좀 담궈 볼 때가 됐나. 요렇게 여기까지 눌렀다가 올라갈 때 저는 진짜 담그고 싶었거든요. 요만원 초반에. 그래도 참았던 이유가, 얼마 전 제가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어, 반도체 삼성전자 많이 영상 올려드리면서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어, 지금 굉장히 혹한기다, 겨울이다. 그 수급이 바이오 쪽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다 말씀 다 드렸을 거예요.
캐짐 현상, 특히 리튬 가격 반등 전까지는 웬만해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을 저는 담고 싶지 않고, 담는다고 하더라도 대장, 뭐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에코프로 아니면 포스코 아니면 엘지 엔솔 요 정도를 그냥 분할로, 아 물론 삼성 에스디아이 포함입니다. 저점에서 그냥 분할 매수해서 긴 호흡으로, 왜냐면 리튬 가격이 지금 바닥 같다. 이차전지는 어차피 개화할 거예요. 내연 기관차가 없어지고 이차전지는 나중에 꽃을 피울 텐데 그 시기까지 조금 지루할 수는 있지만 뭐 대형주 이제 말 그대로 우량주라고 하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버틸 수 있는데 과연 금양이 우량주인가? 대형주는 맞아요. 시가총액이 지금 거의 이조가 넘고 삼조 가까이 되다 보니까. 근데 우량주라고 하기에는 이차전지 지금 매출이 하나도 없다. 매출, 매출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가장 크게 아까 제가 백이십일 선, 백이십 일 동안 거의 개인들이 순매수했고 그 가격대가 육만 팔천 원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누가 보더라도 가장 큰 수급은 삼월 초에 이, 이 사, 아까 말씀드린 사육구오, 어, 여기 이제 꿈의 배터리, 어, 국내 출자 개발했다 이슈 때문에 요때 빵 터졌잖아요. 그리고 쭉 빠졌을 때 이 당시부터 모아갔던 어, 개인들 여기 저점이라고 한번 모았을 것 같고요. 기존 저점 부근에서 요때 한번 모았을 겁니다. 그리고, 어, 구간 깨졌을 때 요때 한번 담았다고 생각을 한다면 요때 요때 수급이 좀 들어왔었죠. 평균 단가가 육만 팔천 원 여기 맞춰질 거예요. 음, 왜 육만 팔천 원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때 물린 개미들 팔고 싶을까요? 팔고 싶지 않을까요? 이제 시작이다 올릴까요? 아니면 와 진짜 오래 기다리는데 탈출하고 예수금 확보해서, 어, 시장 흐름을 좀 지켜보겠다 라는 부분이 저는 더 우위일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만 팔천 원을 강하게 돌파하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이제 유상증자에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과연 명분이 생길까라는 의문이 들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좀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본인 평단가에 맞춰서 비중을 좀 축소하거나 아니면 장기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금양이 갑작스럽게 나올 악재에 대해서는 좀 민감하게 발빠르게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무거운 얘기를 좀 다뤘어요. 구독, 좋아요는 그래도 한번 좀 눌러주세요. 아, 제가 금양에 대한 후속 영상은 조만간에 한번 다시 올릴 텐데, 물론 뭐 이슈가 있어야 올리겠죠. 십일월 달에 엠에스씨아이의 편출이 되기 전에 한번 영상을 좀 올려드릴 것 같습니다. 음, 그 사이에라도 뭐 재밌는 이슈라든지 흐름이 있으면 당연히 올려드릴 텐데, 지금 봤을 때는 그렇게 호재 뉴스가 나올 것 같지 않아서 뭐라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 이 개미들이 잡다한 주식에서 또 잡소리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 기분이 나쁘잖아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안 좋다고 얘기하는 거. 저도 굉장히 마음이 껄끄럽고 어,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 어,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이 구독자가 늘어났는데 조금도 도움이 안 돼요. 이렇게 나쁜 얘기 한다는 건. 왜 다 안 좋은 얘기 하면 싫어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얘기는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어, 오늘 찍게 됐습니다. 어, 끝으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좀 나쁜, 기분 나쁜 얘기했다고 너무 마음을 좀 쓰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와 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금양 주주분들이 생각이 다르면 주주분들 생각이 맞는 거고요. 제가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 절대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시장에서 금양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는 냉정하게 좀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